자, 이제부터 이 스무 장을 쭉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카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스무 장 중에 혹시나 다른 카드가 있는지 같은 카드가 있는지를 확인해 주십시오. 쭉 보시고
다 다르죠?
자, 카드가 다 틀리죠?
다 다르다.
다, 다 틀린 카드입니다. 스무 장이 시청자 여러분도 보다시피 모두 다 다른 카드가 놓여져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 카드를 잘 모아서 자, <laughs> 자, 열 장을 잘 세서 아, 이번에는 음, 우리 가희 씨가 손 좀 주시고. 네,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장입니다. 자, 열 장을 잘 놓아주시고 카드를 덮어주십시오. 자, 이제부터 열 장을 잘 덮어주시고 이제부터 움직이지 마십시오. 자, 이제부터 박가희 씨가 천천히 열 장을 잘 갖고 계십니다. 움직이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말이죠. 제가 이쪽 열 장을 이제부터 가장 또 의심이 많은 네, 태우 씨에게, 태우 씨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이 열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장입니다. 그렇죠?
네.
열 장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 하나를 마음속으로만 생각하시고 누구에게도 얘기하지 마십시오. 마음속으로.
눈 보, 저기 저쪽 봐.
네, 알겠습니다. 자, 열 장 중에 하나 생각하셨나요?
오케이.
네, 생각하셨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자, 이 중에서 열 장을 생각하셨고, 이번에는 태우 씨가 손을 주셔서 손으로 카드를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눌러주십시오. 자, 움직이지 마십시오. 자, 보통은 A하트라는 흔한 카드를 많이 생각하셨는데 A하트 생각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아니죠?
네.
네, 좋습니다.
그건 뭐하러 대답해? 그냥 몰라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여러분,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태우 씨가 마음속으로 지금 생각한 카드는 전 세계에서 지금 이분밖에 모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카드 한 장이 가희 씨 손으로 넘어갑니다.
네. 저기 저기
이동한다고?
이동합니다. 자, 이제부터 그 생각의 이동, 초자연 마술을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말도 안 돼.
내, 내 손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
자, 이제부터 김태우 씨의 마음속에 들어갑니다.
어, 이상해.
카드를 잡고
거짓말.
박가희 씨 손으로 집어넣습니다.
어? 어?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부터 김태우 씨가 다시 한번 맹, 맹세하겠습니다. 전에 이 마술로 인해 만나시거나 사전에 합의한 적 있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절대 가수의 명예를 거시고.
가수의 명예를 걸고 맹세합니다.
절대로 없죠?
네.
네, 좋습니다. 생각하신 카드가 어떤 카드인지 큰 소리로 말씀하십시오.
K 하트입니다.
K 하트를 선택하셨습니다. 자, 이제부터 또 아홉 장임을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손 떼십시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장입니다! 하나, 둘, 아홉 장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이며 생각하신 카드 K하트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한 장 어디 갔어? 없어요.
그렇죠?
어,
자, 아까 스무 장을 다 확인시켰을 겁니다. 모두가 다 다른 카드이며 같은 카드가 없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박가희 씨가 카드를 잡으시고 카드를 하나씩 하나씩 내려주십시오.
와. 어, 미쳐.
자, 갑니다. 보이지 않게. 우선 하나, 여러분과 같이 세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홉, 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자, 그리고 생각하신 카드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K 하트입니다.
K 하트가 있는지 하나씩 뒤집어 보겠습니다.
타임! 잠시만요. 지금 손에 쥐고 있는 상태에서 한 번도 팔을 벌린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안 움직였어요, 절대로.
자, 그리고 태우 씨가 카드를 보고 결제하셨습니까?
보고 결정했습니다.
예, 열째 카드를 보고 결제했습니다.
네.
그러면 상식적으로 이 카드를 빼서 손 안에 집어넣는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죠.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지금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징그럽다.
어,
자, 이제부터 하나씩 하나씩 뒤집어 주십시오. 몇 번째 있는지.
어, 무서워요.
아니죠? 몇 번째 있는지.
어, 무서워요.
아니죠?
이 말이 안 되지.
진짜 놀랍다.
네. 와!
네.
와! 와!